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새해도 밝았습니다. 올해는 임인년 호랑이 해죠. 근데 지난 해자축 북방수운의 운에서 이제는 인묘진 동방목운으로 운이 급격히 바뀌는 해에 속합니다. 그로 인해서 국운의 변화도 심하게 일어나고 여러분들도 생활의 변화가 상당히 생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와 목은 어떻게 다르냐 하면, 수는 북방의 수라서 겨울에 속하고 춥고 어둡고 힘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아마 코로나로 통해서 약 한 2년을 넘게 여러분들이 극심한 어떤 내홍을 겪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새해가 되면 이제는 목운의 운이 왕성해지면서 이제 여름이 닥치고 또 봄을 넘어서 여름이 닥치면 코로나도 잠잠해지고 아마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는 운으로 화할 것이라고 생각이 사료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되어서 그분이 아주 국정을 잘 운영하여서 좋은 새 시대를 창안해내는 좋은 해라고 봐집니다. 올해도 끊임없이 제가 역경을 연구하고 전달해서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고, 새해에는 우리 연구원 2기를 모집해서 새로운 발자취를 더듬어 보려고 합니다. 부디 제가 방송하는 방송을 잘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생활에 큰 도움, 좋은 조그만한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부디 여러분들의 집안에 건강하시고 새해는 더욱더 활기찬 해가 되도록 하시고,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